냥코 대전쟁. 안녕하세요, 유튜버 트위치함달 텔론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냥코대전쟁인데요. 정말 슬픈 사실이 있습니다. 제가 유튜브에 공격을 받아서 제가 너무 힘들게 찍은 영상에 19금이 되었다는 소문을 들었는데요. 그 영상은 바로 씹덕 사기 우덕들을 위한 레전드 나나오 라는 이 영상, 저도 몰랐는데 댓글로 19금이 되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맞긴 함. 님들아, 제 채널에 들어오면은 나나호 영상 있음. 빨리 오셈. 내가 야동 뿌린 거 다 들켰음. 아니 이거 장난이고 이유는 모르겠지만 연령 제한 동영상 걸렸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최신순 보면은 씨발 나나호가 야하냐 <laughs> 이게 19세 이용가가 됐네 라는 댓글이 많음. 왜 성인인증 붙음? 씹덕 때문인 듯. 나나호가 너무 야해서 19금. <laughs> 나도 모름. 누구야? 어떤 새끼가. 아니 이건 신고 온 거 아님? 저도 근데 내 내용이 기억이 안 남. 그냥 나나호 리뷰 아님? 아니 그리고 이게 먹으면 안 됨. 아니 이게 걸려야지. <laughs> 야 이 새끼들아, 왜 이건 안 걸어? 님들아, 아직 노딱 안 걸린 거 있음. 제목 바꿔야겠다. 님들아, 제 채널에 오셈. 야한 거 있음. <laughs> 아니 어차피 조회수 다 팔아먹었는데. <laughs> 됐다, 그냥 이걸로 바꿔. <laughs> 냥코 개야함. 빨리 보셈. <laughs> 잔다르크도 19금이냐고요? 몰라. 아 이거 별로 안 야함. 원래 대놓고 야하면은 안 거... 뭐야 씨발 걸렸네? <laughs> 아니 씨발 기준이 뭔데. <laughs> 님들아 이거 개야함. 야동임. <laughs> 아 씹덕이라고 하면은 그런 건가? 아이 귀찮아. 그 개야함. <laughs> 빨리 보세요. 아니 알고리즘 이미 상관없는 거 그냥 <laughs> 제목 대충 해놔야지. 그래서 오늘 또 19금 걸리라고 가져왔습니다. 19금 걸린 기념 썸머걸즈. 님들아 썸머걸즈 <laughs> 개야함. 빨리 보셈. <laughs> 원래 이딴 거 리뷰 안 하거든요? 근데 19금 걸린 거 개웃겨서 하겠습니다. 저기서 리린이 제일 야함이라는데 진짜 근데 대놓고 야한 게 많긴 하네. 근데 설마 이런 거 보면서 히히거리는 개씹덕 새끼 없죠?
Oh shit.
<laughs> 없길 바랄게요. 솔직히 루가 보고 히히거리는 건 인정. <laughs> 존나 야하네. <laughs> 루가 심지어 커짐. <laughs> 이거 완전 갯모의 개 장난 아니네. <laughs> 오우야 오우야, 빨리 뽑아보셈. 오케이. 오늘 확 뽑은 아닌데 그냥 뽑겠습니다. 에이 설마 뉴 하나만 뽑고 안 나온다? 오늘 한 30 정도 써서 안 나오면은 그냥 루가족을 썸네일로 쓸 수밖에 없어. 그래서 오늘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자! 막 이렇게 또 오늘도 재미없게 뜨나? 재미없게 뜨는 상상함. 아, 개인적으로 이런 아종 뽑기 할 때는 그냥 아종만 나왔으면 좋겠어. 아, 갑자기 벌써 화나. 싸끼 싸끼! 개사끼 반갑고 두 개 뽑았네? 맞다. 근데 오늘 가파도 있었네. 야, 그럼 씨 뉴가 얼마 없는데? 근데 나 오늘 이거 뽑는 이유가 사실 플래티넘 티켓 때문도 있거든요. 플래티넘 티켓 해야 되나? 플티 두 장 두 개 되겠네. 뽑고 나면. 그럴 리 없음. 오늘 30만원에 아씨 사키 두 개! 다 뜸. 아씨! 아 잠깐만, 모시기 또 떴어. 아 제발 150만원에 나와라? 응? 거기까지 안 뽑아. 야, 여기서 개 쩌는 거는 나중에 뽑아. 풀티에 지룡 아수라 둘 중에 하나 나옴? 그럼 오히려 재밌음. 아니 울슈레 울슈레. 아! 존나 팡팡 튀네? 다음 화면, 다음 화면. 태구야 빨리 넘겨야지 뭐 하는 거야. 오우야 너무 튄다. 그러지 마. 그런 방송 아니야. 텔론 방송은 마이너스 5세 방송이야. <laughs> 태어나기 전에만 볼 수 있어. 마이너스 5세면은 전생 포함 80세 아님? 80세 이상만 보셈. 그럼 정자 전용 방송. 줄여서 정송. <laughs> 정자도 5년 못 산다고? 그럼 죽어서 봐야 하는 텔론 방송. 폼 미쳤다. 아니 왜? 아니! 30이 벌써 사라졌다고? 아니 에바에바 개에반데? 아니 에바에바 세바세바 세바스찬 방송인데? 개재미없다 그쵸? 딱 하나만. 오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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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잉. 야, 다음에 뜨려고 그쵸? 오늘 딱 그러면은 플래티넘 2개까지만 하자. 그럼 느낌이 있다 그쵸? 야, 뜬다 뜬다! 스파코 일어났다. 스파코! 아씨, 뉴인 줄 알았잖아 이 빙수 새끼야. 아, 앙 기모링 사키. 아, 사키 좋긴 한데, 아니 뉴 하나 뜨는 게 그렇게 힘든가? 아니 이거는 19금 방송이 욕설 때문에 19금 될 것 같은데? 아! 아니 하나만! 칼리파야 뭐. 아니 아종 새끼들은 나도 근데 플러스 레벨업 하기가 싫어. 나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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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인. 아, 아이 좆됐네 이거. 아, 여기까지. 아니 저 오늘 많이 질렀습니다. 60만원 질렀어. 이게 맞아? 노학법 60은 그냥 야수의 심장을 가진 상남자야. 근데 확률이 지리긴 했어요 솔직히. 하하, 다 얻었다. 야 이거 마무리만 딱 해보죠. 가자! 마지막이다! Let's go! PBC! 아싸! 야, 썬텐 고양이 폼 미쳤다. 야, 썬텐 한 번도 안 나오다가 지금 한 번 나왔네. 야, 울슈레 안 뜨냐 설마? 조졌네 이거. 안해 씨팔. 지지뜬!
응, 하지마.
에이씨.
어림도 없지.
뭘 울슈레 하나만 더 보고 가자야 안 나와 라고 할 때! 울슈레 딱 하나만 더 보자. 아니 딱 하나만. 아 울슈레 궁금해서 그래. <laughs> 아니 현질 안 했으니까 최근에. 오! 저 뉴페이스 같이 생긴 뉴페이스가 아닌데 갑하네. 좆됐네. 아니 갑자기 썬텐 존나 나와. 그냥 다 쓰고 가자 깔끔하게. 나 안 나올 것 같아. 이미 놨어 나는. 참고로 저 놨어요. 야 잠깐만, 여기서 안 뜨면 족같아서 한 번 더 지를 것 같은데. 아니야 진짜로 안 지를게요. 여기서 나와도 안 나와도. 아 진짜 그래도 나와. 아 썬텐 말고. 아니 그냥 울슈레가 하나만 나와줘. 존나 맛없네. <laughs> 야 썬텐 몇 레벨이야 이거. 와 여기서 오늘 백탄양 나오면은 폼 미친다. 백탄양이나 상어. Let's go! 아 삼진 나온 RS 폼 미쳤다. 에이 에이 이번엔 뜨지. 나락 칠 준비하셈. <laughs> 끝나. 에헤라이. <laughs> 그냥 존나 잔뜩 신났네.
티배깅 하지 말라고. 와, 2단계 60만원? 개빡치네. 뭘 한 번 더야. 안해. 오늘 여기까지 합니다. 아, 뭘 흑 80까지만이야. 진짜 안해. 아, 레티만. 아니 그냥 확 뽑다 하면 되잖아. 10,000원 쏘는 거 아니면 10,000원 쏘면 할 의향이 있음. 어씨 깜짝아.
들어가자.
개빡치네. 알았어요. 10만원만 더 할게요. 아, 근데 안 나온다고! 뭘 해도 안 나온다고요. 에헤이씨. 에헤이씨. 아, 이러면 풀티 채워야 되잖아. 아, 리뷰 안 해, 씨발. <laughs> 더럽고 치졸해서 리뷰 안 해. 그냥 이거 뽑기 방송으로 채우고 그냥 도망갈 거야. 아니 10,000원 받고 20만원 현질하는 새끼가 어딨어. 아니 나도 불편해서 해야 돼 저거. 에이, 얼음 나왔다 씨발. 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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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만 딱 떠라. 아, 잠깐만, 안 떴잖아. 에이씨, 좆됐네 이거. 아이씨, 아이씨, 그냥 갈아버리고 싶. 경축! 아마겟돈 71레벨. 뭔 리뷰야 씨팔. 그냥 존나 야한 애들 다 모아놓고 해놓고 가야겠다. 야한 놈들 다 와라. 아! 이건 진짜 좀 야하던데? 이거 너무 에반데? 근데 진짜 야한 건 고양이 마초긴 해. 아! <laughs> 어? 고양이 마초 타이츠 폼 미쳤다! <laughs> 야, 이거, 아, 너무, 너무 야한 건 못 쓰겠음. 좀 그래. 이러니 성인 인증을 먹지. 야한 거, 야한 거, 야한 거. 이야, 수인이다! 야하다! 야하다 아닌데 누하다! 야, 그 두 자리는 솔직히 인간적으로 역해 넣어줍시다. <laughs> 아, 너무 야해. <laughs> 아, 도대체 얼마나 야한 거야. 너무 야하죠. 야, 근데 나 이건 좀 궁금한데? <laughs> 타이즈 마초폼 미쳤다. <laughs> Oh yes! 이거까지가 텔론 방송 너무 야함. 아니 너무 야함. 됐다. 다른 애들은 쓰고 싶진 않음. 아우! 아우! 수인폼 미친다. <laughs> 절대 정상인은 못 들어오는 야한 방송. 나무가 너무 커! <laughs> 야, 이 방송 너무 야하네요. 이 방송 오늘 여기까지. 원래 자극적인 방송은 길게 하는 거 아님. 야, 텔론 양코 역사상 가장 야했다. <laughs> 너무 야해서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니 근데 이거 썸네일로 쓸까? 고양이 맞춰 타이츠? 존나 좀 파격적이긴 한데. <laughs> 아 모르겠다. 썸네일은 미래에 내가 알아서 하는 걸로. 오늘의 방송 여기까지. 끝!
Hello, I'm 텔론. Thanks for watching my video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두둥.